이천이십삼 년 제팔 회 초록소프트 정기 주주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씨에프오 에이아이 사업팀장 김상수입니다. 예, 식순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 주주총회 개회를 선언하고 이천이십이 년도 실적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주주총회 안건에 대해서 의결을 진행하겠습니다. 주주총회 안건 의결 종료 후 초록소프트의 자체 개발 서비스인 위플투, 위플레이투게더 서비스를 총괄하고 계신 에이아이 서비스 기획개발팀장 김세영 상무님께서 위플투 시연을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네, 초록소프트 제팔 회 주주총회 개회를 선언하겠습니다. 어, 저희 총 주식수 십이만 사천구백사십육 주 중 구십칠 점 삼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십이만 천육백사 주의 주식을 보유하고 계신 주주께서 참여해 주시어 의결 정족수가 충족되었습니다. 어, 대한민국 상법 제삼백육십팔 조 제일 항의 주주총회의 보통 결의 요건에 의거하여 이천이십삼 년도 초록소프트 정기주주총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어, 아울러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참가해주신 조옥재 감사님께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다음으로 초록소프트 이천이십이 년도 실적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첫째로 매출 부문 실적 보고입니다. 초록소프트는 이천이십이 년 총 오억 오천육백구십사만 원의 딥러닝 외주 개발 및 컨설팅 프로젝트를 수주하여 사업 종료일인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 총 누적 매출액 이십육억 이천사백육십팔만 원을 달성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주요 거래처로는 리미테크 코리아, 케이투웹테크, 웰리시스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천이십이 년도 정부 지원 사업 관련 실적 보고 드리겠습니다. 어, 초록소프트는 이천이십이 년도 총 두 건의 정부 알앤디 과제를 수주하였고, 어, 세부 내용으로는 일. 한국콘텐츠진흥원 저작권 보호 및 이용 활성화 기술 개발, 이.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입니다. 각 삼 점 오억, 이 점 오억 원의 영업외 수익을 발생시켰으며 이천이십이 년도 결산일 기준으로 초록소프트가 정부 지원 알앤디 사업으로 발생시킨 영업외 수익은 누적 기준 이십이억 팔백칠십팔만 원입니다. 예, 다음입니다. <clears throat> 이천이십이 년도 매출액과 영업외 수익이 반영된 이천이십이 년도 확정 재무제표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손익계산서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어, 전체 계정 과목이 아닌 주요 계정 과목에 대해서만 보고를 드리겠으며, 국세청 신고 표준 재무제표가 발행되면 주주 및 임직원분께 송부드릴 예정이오니 향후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매출액은 전년도 대비 약 사억 원 감소하였으며 영업외 수익은 일억 원 증가하였습니다. 그리고 판매비와 관리비는 전기 대비 일억 이천만 원 증가하였습니다.
어, 영업손실은 전년도 대비 오억 원이 증가한 팔억 사천만 원이며 당기순손실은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 다음으로는 손익계산서가 반영된 재무상태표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어, 자산의 경우 전기 대비 약 삼억 원이 감소하였습니다. 어, 전년도에서 이월된 이익잉여금을 전액 소진하였고 무형자산인 개발비의 감가상각이 진행되어 비용 처리가 되었음을 보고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부채 총계의 경우 이천이십 년도 대비 약 일억 원이 감소하였는데, 어, <clears throat> 일억 원의 부채가 상환됨을, 네, 된 내역을 반영하였습니다. 자본은 이천이십 년도에 부여된 스톡옵션의 실행에 따른 유상 증자로 인해 약 삼백만 원 정도가 증가하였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비재무적 성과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어, 초록소프트 주식회사는 비상장 법인으로 공시에 대한 의무는 없으나 이천이십 년대 들어서 사업보고서 공시 시 비재무적인 성과에 대한 부분이 강조되고 있어 해당 부분에 대해서 보고드리오니 주주 및 임직원 여러분께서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첫째로 딥러닝 외주개발 및 컨설팅 사업 부분의 연속성을 확보했음을 보고드립니다. 어, 상세 내용을 보고드리면 케이투 웹테크와 이천이십 년 제육 기에 현대엔지니어링 도면 인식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당기 이천이십이 년도에 표준, 아, 국방표준 종합정보 시스템 프로젝트를 함께 수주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두 건의 프로젝트는 전혀 다른 도메인과 인공지능 기술이 적용된 프로젝트로 어, 쉽게 말씀드리면 고객사가 재방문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초록소프트의 인공지능 기술 개발 역량과 우수한 비즈니스 문화를 인정한 고객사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음을 보고드립니다. 두 번째로 스포츠 분야에서의 수익 창출입니다. 어, 초록소프트의 메인 비즈니스 영역은 스포츠 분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초록소프트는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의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 수주를 통해 창사 이후 최초로 스포츠 분야에서의 수익을 창출했습니다. 이는 스포츠 분야 인공지능에서 초록소프트가 인정받기 시작했다는 신호이며, 어, 향후 위플투 서비스의 성공적인 런칭을 통해서 더욱 박차를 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이상으로 실적 보고를 마치고 주주총회 안건에 대해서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주총회 안건은 총 세 건입니다. 어, 지금 여섯 분의 주주께서 참석을 해주셨는데요. 안건 표결은 진행 편의를 위해서 거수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안건입니다. 예, 제일 호 등기임원의 급여 한도액을 지급합계 기준 연 이십억 원으로 설정할 것을 안건에 붙이겠습니다. 등기임원 급여 한도액 설정건에 대해서 동의하시는 주주께서는 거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통과되었습니다.
어, 아, 제가 이제 배경 짧게 말씀드리면, 어, 현재 우리 정관에 등기임원의 급여에 대한 마땅한 기준이 없어요. 그냥 회사 상황에 맞게 뭐 이제 대표이사 급여가 없었던 시절도 있었고 뭐 왔다 갔다 하는데, 이제 우리가 내년 이후에는 좀 투자를 받는 걸 목표로 하고 있, 있기 때문에 그 이후에 이제 어, 등기임원의 급여 기준이 없는 상태에서 급여를 주면 차후에 이게 배임으로 또 해석될 수가 있어서 미리 준비한다, 그런 취지입니다.
네, 설명 감사합니다. 다음 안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두 번째 안건입니다. 제이 호 등기임원의 급여퇴직금 한도액을 아래의 산식에 의거하여 설정합니다. 등기임원의 퇴직금 한도는 일 년간 총 급여액의 오분의 일에 근속연수를 곱한 금액으로 설정합니다. 등기임원 급여 퇴직금 한도 설정건에 대해서 동의하시는 주주께서는 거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이 호 안건 통과되었습니다.
거수기. 아, 미안, 미안한데 그 아까 재무제표 그, 자, 아, 이거 앞에. 어, 저희 매출액이 뭐 작년에 비해서 뭐 쉽게 말해 반토막이 났는데, 대표이사로서 너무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하고, 이제 일단 어, 작년에 좀 우리한테 인공지능 프로젝트를 주기로 했던 두 개의 대기업과 한 개 공공기업이 돌연 그 프로젝트를 취소해버렸어요. 그래서 사실 그 세 프로젝트 중에 하나만 성사가 됐어도 올해 매출, 작년 매출 십억이 넘었어야 되는데, 경기가 이러다 보니까 고객들이 신기술 투자를 대, 대폭 줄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격적, 직격탄을 받는 것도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우리가 또 다른 노력을 해서 매출액을 얼마든지 채울 수도 있었지만 회사의 미래를 위해서 그런 노력을 좀 줄이고 좀 이따 발표할 위플트 개발에 시간과 인력 투입을 좀 올해는, 작년에는 많이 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보, 보시기에는 회사 실적이 나쁜 걸로 보이지만 우리가 이제 미래를 위한 투자를 작년에 재작년보다 좀 더 공격적으로 했기 때문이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 통과된 제일 호 그리고 제이 호 안건에 의하면 저희가 투자 시점 이전에 그 퇴직 충당금 부분에서 이슈가 발생하는데 해당 시점에 관련된 내용은 추가적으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신규 스톡옵션 부여에 대해서 의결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신규 스톡옵션 부여 대상자는 총 아홉 분의 임직원이며 부여 대상 총 주식수는 천백사십 주입니다. 신규 스톡옵션 부여에 동의하시는 주주께서는 거주해 주시, 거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 안건 통과되었습니다. 어, 금일 기준으로 누적 부여된 스톡옵션의 총수는 만 천삼백사십구 주이며 이 중 칠천팔백팔십육 주가 실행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부여되어 이천이십삼 년에 실행 예정인 스톡옵션의 합계는 팔백육십일 주입니다. 네, 이상으로 이천이십삼 년 제팔 회 주주총회 정기 주주, 아, 죄송합니다. 제팔 회 초록소프트 정기 주주총회 폐회를 선언합니다. 어, 오 분간의 휴식 이후 에이아이 서비스 기획개발팀장 김세영 상무님께서 초록소프트의 메인 프로젝트인 위플투에 대해서 설명하고 시연해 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